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제록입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 타나토스님이 위탁을 해주신 HG 빌드 다이버즈의 건담 AGE II 매그넘 클리어 컬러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제품 플스4 게임 뉴 건담 브레이커의 프리미엄 에디션에 동봉된 건프라고요. 통상적인 클리어 컬러로 들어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에디션의 가격 129,800원 정가고요. 게임의 정가인 69,800원을 뺀다고 해도 60만원짜리 프라인 거죠. 사실 뭐 생각해보면 이제 프리미엄 에디션의 패키지는 이렇게 생겼고, 뭐 뒤에는 뭐 해봤자 뭐 게임에 대한 정보, 이걸 까면 들어있는 게 이 속박스, 매그넘의 클리어 한정판 속박스인데 요렇게가 다거든요. 근데 가격이 생각보다 <laughs> 역시 좀 <laughs> 자, 그러면은 외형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 전반적으로 AGE II 매그넘 자체가 상당히 이쁘게 잘 나왔었던 프라여서 뭐 클리어 한정판도 꽤 이쁘다는 생각 듭니다. 하지만 카메라상으로는 여러분 컬러링이 <laughs> 조금 제 실제 두 눈으로 보면은 좀 밝은 보라색 같은 느낌이거든요. 클리어 부분 여기 지금 상당히 밝은 보라색. 근데 파란색 끼가 굉장히 강한데 화면은 그냥 파란색으로 <laughs> 보이네요. 참고하시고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카메라상으로는 굉장히 파래 보이지만 실제는 좀 보라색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세요. 일반 버전과 비교를 해보도록 합시다. 일반판 색상과 비교를 해보더라도 확실히 좀 밝다는 느낌은 있네요. 보통 이제 클리어 한정판이 컬러링이 좀 밝게 변경되는 경향은 있지만 유독 밝다는 느낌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컬러와는 좀 너무 다른 좀 밝은 클리어가 나오긴 했네요. 자, 그럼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스티커의 위치라든가 나머지 디자인은 똑같으니까 컬러링만 집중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클리어 옐로우 부분은 확실히 좀 밝다는 느낌, 밝게 밝게 나왔고요. 그리고 원래 주황색이었던 부분은 클리어 오렌지보다는 이거 뭐라 그래야 돼? 황토색? <laughs> 애매한 컬러로 나왔습니다. 겨자색 같은 <laughs> 걸로 나왔어요. 그래서 클리어 오렌지가 아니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원래는 좀 보라색기 있는 좀 진한 파란색이었는데 그냥 화면상으로는 그냥 클리어 블루로 보이긴 하네요. 실제 컬러로 보면은 손 좀 갖다 대면은 조금은 어두운 색깔로 보이긴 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좀 파란기가 심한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클리어 그린 아까 봤듯이 좀 진한 컬러로, 사출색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밝은 느낌 덕분에 클리어 나름의 매력이 있다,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뒷모습을 봤을 때도 역시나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다리 쪽은 이제 거의 클리어 화이트긴 한데 이 투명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반대쪽도 쉽게 보이고 원래 프레임이 없기 때문에 좀 다소 심심하다는 느낌은 들긴 합니다. 그리고 디자인이나 이런 거 전반적으로 뭐 괜찮고요. 자, 가동은 어떨까요? 일반판에 비하면은 클리어가 되면서 좀 뻑뻑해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목 부분도 헐겁다는 느낌은 전혀 없고요. 뭐 전반적으로 깔끔했고, 어깨 부분은 이 polycap 부분이라서 여기는 조금 여기는 좀 이제 비슷하다. 일반 버전과 비슷하다. 그리고 팔꿈치는 이중관절, 이 메탈릭 컬러로 사출이 됐다 보니까 좀 단단해졌다는 느낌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팔꿈치 꽤 튼튼하고요. 그리고 가장 큰 부분이 여기더라고요. 여기 이 가동하는 부분, 여기 이 조인트가 이게 polycap이 아니다 보니까 나중 가면 되게 헐거웠는데 여기는 좀 단단하네요. 지금은 일반판보다는 조금 더 단단하다는 느낌? 그런 게 좀 느껴지고요. 허리 부분 역시 polycap이어서 뭐 비슷합니다. 여기는 예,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아요. 고관절 역시 마찬가지고요. 크게 달라진 거 없이 고관절 좌우 흔들리는 거, 앞뒤 가동하는 거 그대로고, 다리 드는 거라든가 무릎 부분 가동하는 거라든가 여전합니다. 동일하고요. 발목도 역시 똑같습니다. 무장은 어떻게 됐을까요? 먼저 하이퍼도스 라이플 매그넘, 스티커 위치도 동일하고요. 그리고 가동하는 포인트라든가 이쪽도 동일합니다. 일단은 gunmetal로 사출된 본체, 색깔은 이쁩니다. 네, 확실히 이쁘고 나머지 클리어 파츠도 뭐 기존과 동일한, 본체와 동일한 컬러를 사용하기 때문에 화사하다는 느낌 듭니다. 그리고 시글 쉴드, 이쪽은 뒤쪽 부분이 전부 다 클리어로 변경되면서 오히려 그 느낌 자체가 너무 화사하다. 이거는 안 그래도 작은데 파츠 몇 개 안 들어가는데 클리어니까 되게 이쁘긴 하네요. 그리고 허리 쪽에 빔사벨 뭐 굳이 빼지 않아도 clear white beam parts 있고요. F 판넬 하나 좀 빼보도록 합시다. 이 반대쪽이 보인다는 느낌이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진한 컬러다 보니까 그래서 좀 이제 색깔도 좀 강조됐다는 느낌도 있는 것 같고, 밝아지다 보니까 가동을 했을 때는 이렇게, 가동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 화사하다는 느낌은 변하진 않네요. 예, 색깔 참 이쁩니다. 자, 구성 및 기믹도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이 무장이나 이런 거 전부 다 일단 일반판과 동일하고요. 무장 포함된 거, 주먹손과 그리고 편손 왼손 포함된 것, 그리고 변형할 때 쓰는 골반 변경 파츠, 그리고 runnerless 스탠드까지 전부 다 포함됐는데 여기만 들어있는 특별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 뉴 건담 브레이커에 등장하는 엠블럼들, 이게 학교 엠블럼이고 나머지는 그 자기네 특정 그 소속들의 저거거든요. 이게 도색부였나? 그랬을 텐데 이게 뭐 나쁘진 않습니다. 네, 나쁘진 않은데 근데 굳이 붙일 이유가 있나 저기? <laughs> 자, 그럼 변형을 해보도록 합시다. 변형 후의 느낌은 어떨지, 과연 어떻게 변할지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팔을 빼고, 자, 몸통에서 어깨를 내리고 허리를 길게 해주고 목을 집어넣고 들어 올려줍니다. 스커트를 앞으로 하고 날개를 이렇게 쭉 밑으로 내려서, 아, 이 날개 내리는 부분 뻑뻑하네. 이게 클리어끼리의 결합이라서 되게 뻑뻑하네요. 이거 부러질 수도 있겠다. 조심하세요. 자, 다리도 변형을 해주도록 합시다. 역각으로 꺾어서 발 접고 쫙 펴주세요. 자, 교체 파츠에다가 이렇게 끼워주도록 하죠. 자, 골반을 결합하고 하반신까지는 끝났고 상체를 해주도록 합시다. 쫙 이렇게 F 판넬을 펼친 다음에 이 F 판넬 부분도 이 플라스틱끼리의 결합이다 보니까 클리어 파츠 위험합니다. 조심하세요. 자, 하이퍼토츠 라이플의 변형 해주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해서 손잡이 부분 접고 뒷부분 날개를 펴주고 가슴에 장착 후 시글 쉴드를 껴주면 짠! 완성입니다. 색깔 진짜 화사하네요. 와, 그러면은 입자 들어간 한정판은 얼마나 예쁘다는 거야? 와우, 진짜 화사하다 이거. 색깔 진짜 예쁘네. <laughs> 자, 베이스 위에 올려봤고요. 오, 진짜 아, 색깔 하나, 클리어 색깔 하나 안 이쁘네. 야, 장난 아닌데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구독자 타나토스님이 위탁을 해주신 HG 빌드 다이버즈 건담 AGE II 매그넘 클리어 컬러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요거 발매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건담 베이스에서 빌드 다이버즈 행사하면서 입자 들어간 클리어를 파는 바람에 굉장히 불행한 한정판이 된 그런 친구죠. 아이러니합니다. 아, 요렇게까지 뭐랄까, 나락으로, <laughs> 크흠. 네. <laughs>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롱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빠바시.